그래서 이 십 년간 방치됐던 우리 정수장이 십 년간 방치됐던 정수장이 우리 여러분의 사랑이 모아서 이렇게, 어, 참여하고 나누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어, 잠깐만요. 여기 올라오고요. 여기도 좀 주세요.
우리 여월 정수장을, 여월 정수장을 사랑하는 모임으로 시작해서 지금은 여월 농업공원을 사랑하는 모임이 되었습니다. 우리 같이 오신 단체 내빈 여러분 다 일어서셔서 이 막대풍선을 사랑합니다. 청소년, 노인, 장애우가 다 어우러져서 프로그램을 하는 그런 공간으로 변했습니다. 이렇게 공간을 우리가 시민이 같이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 분이 계신데요.
어, 너무 덥죠? 아주 찜쪄 먹겠어요, 날씨가. 근데 이렇게 더워야 또 가을에 결실을 맺는다 아니겠습니까? 이런 더위가 어, 생명을 잉태하는 것이다, 단련시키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어, 정말 어, 옛날 여기가 지하철 칠 호선 공사할 때 건축자재 쌓아놨던 그런 야적장이었어요. 그전에는 우리 부천의 수돗물을 만드는 데였고, 근데 이렇게 어, 생명이 같이 조화를 이루는 텃밭공원으로 거듭난 거에 대해서 정말 신기합니다. 신기해. 앞으로도 이곳에서 우리 아이들이 생명의 귀중함을 어, 깨닫는 교육의 장이 되고, 우리 어른들은 어, 텃밭을 가꾸면서 서로의 공동체를 복원하는 아주 그런 귀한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부천을 더 푸르게 알차게 바꿔나가자라는 다짐을 하는 그런 자리가 됐으면 또 좋겠습니다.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어, 제가 이천육 년도 건설교통위원회에 있을 때 여기 왔었습니다. 왔는데 당시는 이런 생각을 전혀 못했습니다. 어, 여기다 이렇게, 어, 우리 부천 시민을 위한 이런 텃밭 제공 이런 상상을 못했는데 우리 김만수 시장께서는 아주 이런 상상이 풍부한 것 같죠, 여러분? 아, 대단하십니다. 정말 그 당시는 와서 숙소를 어떻게 다시 리모델링해서 직원들한테 줄까 이런 고민을 했습니다. 근데 그게 불과 십 년도 안 됐는데, 십 년 되면 강산 변한다 하겠는데 십 년도 안 돼서 우리 김만수 시장은 뭐 그런 생각을 다 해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 하시니까 너무 좋습니다. 정말 그 우리 이렇게 어찌 보면 버려진 땅이었었는데 많은 시민들이 여기 함께 와서 이렇게 어, 체험, 체험의 장을 만들어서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거 보니까 너무 좋고요. 앞으로도 정말 더 많은 우리 시민들이 함께 볼거리, 체험할 거리를 만들어서 많은 우리 휴식 공간, 부천 시민의 휴식 공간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어, 우리 의회에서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 삼 개 분과 위원장님 다 오셨는데요. 앞으로 의원님들과 상의해서 좋은 공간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무더위에 건강하신 모습들 뵈서 반갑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무더위를 씻을 수 있는 아름다운 자연환경을 만들어주신 우리 김란수 시장님과 시의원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우리 부천에 진달래 축제가 있고 벚꽃 축제가 있고 장미꽃 축제가 있는데 이걸 보니까 제가 축제를 하나 꽃 축제를 더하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연꽃을 우리 아주 잘 심어놨는데 올해 첫 해라서 아직 미약한데 올해 잘 가꾸고 내년에 투자해서 좋은 연꽃 많이 심으면 내년에는 우리 이 멋진 어, 자연 생태공원이 연꽃을 테마로 한 연꽃 축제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우리 어, 김관수 의장님, 또 우리 서원호 의원님, 또 이진현 의원님, 우리 이 지역 시의원님들이 이곳을 아주 특색 있고 아름다운 여름 연꽃 축제의 장으로 잘 발전시켜 주기를 건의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시민이 함께 참여해서 더 멋진 친환경 어, 도시 공간을 만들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고추장하고 상추 그냥 여기서 뜯고 해서 그냥 먹었어요.
아니, 그 가나다 순이 아니야?
아니, 수세로 가입 수세로 쫙 뻗어주세요. 쫙 뻗고 이 깍 잡아주세요. 딱 잡아주시고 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우리 저 아이고 수고 많으셨고요. 다시 한번 인사할게요. 관계가 없지만 저 멀리 보고 크게. 자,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네. 오랜 뭐 여러 가지 공부했었는데 너무 감사하고. 네. 네, 이어서 어, 놀부점을 하겠습니다. 놀부점인데요. 제가 아까 잠깐 들은 얘기로는 뭐 여월 텃밭 뭐 참가인가 뭐 좀 이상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해가 안 가는데 우리 한번 박수로 맞이하면서 마당근 여기 저 계시면.
아, 저희 다단미용실은요, 최소의 시간으로 어, 최대 뭐 연출을 빨리빨리 해드리니까요. 저희 다단미용실 많이 애용해 주세요.